Newsku.
인공지능 모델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데이터, 두 번째는 알고리즘, 세 번째는 연산 유닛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공지능 모델에게 지식을 가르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아무래도 지식 정보를 어떻게 수집할지 그리고 어떻게 표현할지에 대한 문제일 것입니다. 과거에는 이 지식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서 사람들의 참여를 통해서 정보를 모아왔고요. 침대에서 사람들이 잔다, 사과는 빨갛다와 같은 정보를 손으로 수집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저희는 굉장히 많은 큰 변화를 겪고 있죠. 챗지피티와 같은 거대 언어 모델의 등장으로 이제는 더 이상 새로운 핸드폰에 대한 기능, 그리고 새로 바뀌고 있는 기후 정보에 대한 정보를 더 이상 사람들의 손에, 손과 참여에 의해서 모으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미래의 인공지능 모델은 어떻게 발전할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안녕하세요. 성균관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 박호건 교수입니다. 제가 오늘은 평소와는 좀 다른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는데요. 개인 방송 형식으로 진행해 볼까 합니다. 오늘 잘 해낼 수 있을지 걱정이 좀 되니까요. 여러분 귀 기울여 잘 들어주세요. 오늘은 사람들의 다양한 형태의 지식을 사용하기 위한 에이아이 기술 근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해볼 이야기는 인간의 지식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입니다. 이 표현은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어야 하고 실세계의 정보를 충분히 표현할 수 있는 형태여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인공지능 분야에서는 지식 그래프라고 하는 정보 표현 체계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표현 체계는 entity와 관계라는 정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알버트 아인슈타인이라고 하는 entity는 물리라고 하는 entity와의 expert in이라고 하는 관계 지정을 통해서 아인슈타인이 물리에 전문성이 있다는 정보를 표현합니다. 현재 구글은 이러한 지식관계 정보를 삼십오억 개나 가지고 있으면서 여러 가지 추론과 검색에 활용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많은 인물 정보, 이벤트 정보들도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런 방대한 지식 그래프의 활용 분야로는 자연어 이해, 질의응답, 추천 시스템 등이 있는데요.
사실에 입각한 혹은 사내 기밀 등을 사용한 정보 제공이 중요한 경우 이런 지식 그래프가 크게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 질의응답에서의 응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래 질의응답에서는 회전문이 보안 목적으로 사용되는 장소에 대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필요한 지식 그래프 내 entity를 먼저 찾고 거대 언어 모델과 결합하여 은행이라고 하는 정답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를 통해서 사람에게도 어려운 질문 dataset에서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정확도를 현재 달성하고 있습니다. 추천 시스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넷플릭스에서 영화 추천에 있어서 장르 정보와 감독 정보를 추가적인 부가 정보로 제공할 수가 있기에 최대 십 퍼센트까지 추천 성능이 향상되는 것을 저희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런 향상에 있어서 지식 그래프는 어떻게 사용이 되고 있을까요? 최근 성공을 거둔 거대 언어 모델은 문장이나 단어를 언어 모델 내 의미 단위로 분해하여 저차원의 정보로 저장하고 있습니다. 유사하게 지식 그래프 entity들도 주변 관계 정보를 여기 그림과 같은 저차원의 정보로 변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최근까지도 인공지능 모델은 이렇게 entity가 다양한 숫자 attribute를 동시에 가지는 경우에는 저차원의 표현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이 많이 고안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라이언 레이놀드는 이런 몸무게, 키 등의 숫자 정보를 함께 가지고 있으며 이는 지식 그래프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이때 저희가 주목할 만한 부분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키가 크다 관계 추론에 있어서 키라고 하는 attribute이 중요한 것을 미리 알 수 있다면 정확한 entity 정보 학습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컴퓨터에게 이 정보를 데이터를 통해 가르치는 것은 의외로 아주 쉬운 일은 아닙니다. 심지어 이 키 정보조차 없을 때는 어떻게 비교를 할 수가 있을까요? 사람은 무게나 나이 정보를 부가적으로 사용할 수 있기에 컴퓨터에게도 이 정보를 알려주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저희 성균관대 연구진에서는 세계 최고 데이터 mining 에이아이 학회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발표하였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관계 정보를 찾는 기술과 관찰되어 있지 않은 수치 정보에 대응하는 기술입니다. 먼저 왼쪽 지식 그래프에서 embedding을 찾기 위한 인코더 기술을 소개합니다. Head entity와의 고유한 embedding, 숫자 속성 embedding 및 관계 embedding을 입력으로 사용합니다. 관계에 대한 각 속성의 중요성을 학습하기 위해 multi-head attention 메커니즘을 사용했습니다.
관계 정보를 query로 사용하여 보다 키가 크다 관계를 예측하려는 경우 이 주황색 상자의 출력은 head entity의 높이인 백칠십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다음 인코딩된 속성 정보는 다음을 통해 head entity의 고유한 embedding과 결합됩니다. 이 부분에 사용되는 신경망을 저희는 알에이 인코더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Tail entity도 같은 과정을 거쳐서 고유의 embedding 정보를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인코딩된 head 및 tail entity는 관계 embedding과의 결합을 통해 실제로 있을 법한 관계인지를 점수화하게 됩니다. 이때 세 가지 정보는 sigmoid 함수를 통해서 전달되고 binary cross entropy를 통해서 해당 관계의 사실 여부에 대한 정답을 알 수가 있습니다. 렛지라고 부르는 지식그래프 embedding 기술은 미국 도시통계정보, 스포티파이, 신용정보 dataset 대상으로 한 추론 테스트에서 최대 육십오 점 일 퍼센트의 성능 향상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약입니다. 지식그래프는 점점 풍부한 수치 정보도 활용하는 형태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를 잘 활용한 기술이 점점 발전하고 있어서 가까운 미래에는 더 정확한 질의응답 및 추천 시스템들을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기술은 텍스트를 기반으로 추론하는 하는 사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이미지나 비디오와 같은 조금 더 복잡한 데이터에서 지식을 추론하는 방법은 아직 많이 고안되어 있지 않은데요. 예를 들어 초등학생 아이들에게 축구를 가르치고 싶은 경우 저희가 메시의 비디오 정보를 통해서 지식을 축적하고 이를 가지고 아이에게 가장 적합한 지식을 보여줄 수 있다면 굉장히 유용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미래에 할 일이 많다는 생각이 들고요. 굉장히 미래도 밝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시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Newsku.